좋잖아요. 예. 그럼 성진 씨는요?
성진이 형한테는 지금 들려주고 싶은데 성진이 형이 저랑 이제 뭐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지금 <laughs> 우리가 그때 들려준다 했는데 성진이 형 우리가 같이 한번 또 드라이브를 했었거든요.
네. 네. 예. 안 들려줬어요?
네. 드라이브하다가 노래 들려줬는데
아니 들었어.
<laughs> 성진 형이 들었어?
아, 들었어요?
들었어.
들었어?
예, 예. 또
아 진짜?
들었는데
리더 치고 나옵니다.
아 들렸었어?
예, 예.
들었는데 예, 말해도 되나?
네.
예, 기억이 안 난다고.
아 기억이 안 난다고.
아, 성진 씨.
네.
야, 그거 리더니까 말을 할 수 있다.
그건 리더기.
도훈이가 리더 하는 거 보면 어때? 아, 일단 리더라고는 했는데 본 적이 없어요. 사실 저는 뭐 알다시피 SNS도 잘 안 하고. 아, 2호대 무대 봤어요? 이게 무슨 말이지? 2호대가 뭐야? 아, Even of DAY6. 오케이. 저는 예, 무대는 못 봤습니다. <laughs> 근데 뭐 노래하는 거 이런 거는 많이 들어봤죠. 뭐 일단 제가 지금 기타 레슨을 받고 있는데 기타 레슨 받을 때 뭐 가끔 이제 레슨 해주는 쌤, 그러니까 형이 좀 뭔가 일을 하고 있거나 이럴 때가 있어서 그러면 그때는 이제 옆에서 그냥 이렇게 듣고 있어요. 아, 이런 일이 있구만. 그래서 뭐 그런 거는 많이 들어봤죠. 아, 2호대라고 하는구나. 좀 귀엽네요. Even of DAY6. 아, 아니가. Even of Day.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. <laughs> 어제 강브라의 라이브 무대 엔딩 표정이 봤어? 엔딩 표정을 봤냐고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네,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. <clears throat> 음악이 모임? 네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